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셨네요.
제가 장사를 저도 시작하고 싶은데 사실 제가 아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사장님한테 너무 궁금해서 좀 물어보고 싶어서
아, 근데 이거 꼭 찍어야 되는 거예요?
찍어 남겨놔야 제가 좀 나중에 더 자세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 나 이런 거 싫은데. 알았어요. 단골 손님이니까 오늘만큼은 특별히 제가 도와드릴게요.
사장님 처음에 그러면 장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저는 그 회사 생활을 했었고 사실 투자를 잘못해서 빚을 지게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게 직장 생활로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단기간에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네, 이 술집 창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여기 가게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여기 상권에서?
아, 사실 처음에는 번화가를 생각했는데 제가 빚을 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권리금이나 월세를 감당하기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초기 비용이 적게 드는 상권을 찾아보게 돼서 이제 이곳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사장님 그러면 브랜드들도 많았는데 여기 선택하신 이유가 뭐예요?
사실 그 원팩 안주를 파는 곳이랑 네, 수제 안주 파는 곳을 고민했는데 그 나중에 제가 홀로서기를 하려면 아무래도 직접 조리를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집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사장님 제가 이건 진짜 궁금한데 솔직히 여기 가게 차리실 때 어느 정도 드셨어요?
아, 사실 이 부분은 제가 너무 싸게 진행을 해서 이게 공개해도 되나 싶어요.
그래도 한 번만 알려주세요.
<laughs> 제가 이 집을 선택하기 전에 그 다른 프랜차이즈들도 많이 비교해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투썸이 알죠? 투썸이는 7천부터 시작했고 주나 뭐 이런 데는 대부분 8천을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한남동 그 집 창업 비용은 그 절반 수준도 안 됐어요. 제가 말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
사장님 근데 솔직히 여기 가게 하루 예상 매출은 어느 정도 돼요?
아, 이거 비밀인데. <laughs> 저희는 일단 그 평수가 10평대로 작은 편이잖아요. 지금 테이블도 8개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하루 평균 한 100만 원 중반대 나오고 주말 같은 경우는 200만 원 넘어요.
오, 그러면 이거 또 제가 너무 궁금한데 솔직히 매출 대비 마진이 중요하잖아요.
네. 네.
여기 순수익은 어느 정도 될까요?
그쵸. 아무래도. 하루 150만 원 매출이 적다고 보실 수 있는데 확실히 이 한남동 그 집이 그 마진율이 정말 높아요. 보통 한 35%에서 40% 정도 나오고 제 아는 지인이 역전 헬맥을 하고 있는데 매출이 1억이 넘거든요.
네.
근데 그 마진율이 10%래요. 그래서 그 친구는 번화가 상권에서 한 달 매출 1억을 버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4,500에서 5,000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1,500 이상은 가져가니까 사실 제가 더 승자인 거죠.
사장님 그럼 진짜 사장님 말씀만 믿고 저 장사 시작합니다.
아, 무조건 고고!